안녕하세요. 저는 천안에서 살고 있는 올해로 40살이 된 장서혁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제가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가장 잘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차량이 아틀라스라고 생각을 해요. 가장 필요하다 생각했던 부분들은 먼저는 넓은 수납력이었습니다. 이제 쌍둥이 아이들이 생기면서 실어야 될 짐들도 더 많아졌고 트렁크에 원하는 대로 짐을 다 싣고 여행이나 캠핑을 떠날 수도 있을 것이고요. 이제 편의사항이나 이런 수납력들을 고려했을 때 아틀라스가 가장 최적이었습니다. 제가 해외 사이트에서 나온 리뷰들을 많이 참고를 했었어요. 이제 올해도 탑 세이프티 픽에서 선정이 됐던 부분도 있지만 아틀라스가 나온 이후 오토뷰 리뷰에서 꽤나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부분들이 신뢰감으로 다가왔습니다. 제가 차량을 구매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각종 편의사항들입니다. ACC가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동급 SUV들 중에서도 HDU가 없다든가 어떤 통풍이나 마사지 시트가 빠졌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생각보다 저에겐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. 역시 아틀라스 사길 잘했다. 역시 큰 SUV를 타길 잘했다. 아틀라스를 타면서 향후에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갈 추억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기대가 돼요. 폭스바겐 하면 아무래도 독일 차량이 갖는 그런 안정성, 브랜드에 대한 믿음이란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떤 화려함보다 실용성 그리고 안정성을 중시하는 아빠라면 직접 시승을 하고 경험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기동성이 있고 든든한 텐트라고 생각을 해요. 나도 이런 아틀라스처럼 든든한 아빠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요.
Volkswagen.